자, 오늘의 인생 맛집 찾기는 대구 경북대학교 앞에 있는 유정분식을 가봤습니다. 여기 경북대 학생들은 항상 우산을 들고 다니는데 그 이유가 바로 이 집의 가성비 때문. 식당 내부는 강렬한 컬러의 우드 인테리어로 되어 있고 메뉴는 다양한 찌개류와 덮밥, 라면 등이 있는데 저는 이 집의 시그니처 메뉴라는 생삼겹구이와 부대찌개를 주문했어요. 참고로 이 집이 국민 예능 일박 이일에도 나왔었는데 뭔가 본 것 같은 기억이 나는 분들은 다 아재라고 보면 됩니다. 기본 상차림은 동그랑땡, 무슨 무침, 떡볶이, 계란찜, 마카로니, 김치, 고구마 마탕이 있고 바로 나온 삼겹살인데 임마 이거 양이 미쳤습니다. 이게 화면으로 좀 작아 보일지는 몰라도 오지게 많아요. 얇긴 하지만 수북하게 쌓아 올린 이 양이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육천 원이었는데 그때는 김혜자님도 기립박수 쳤을 겁니다. 근데 맛 자체는 특별할 것 없는 대패 삼겹살 맛에 소금 후추로만 짭조름하게 간을 했는데 미국물을 잔뜩 먹어서 그런지 뭔가 평소 삼겹살이랑은 근질이 좀 다른 것 같더라고. 그래도 근처 대학생들 원룸 자취하면서 이런 고기 구워 먹으려면 방 안에서 방독면을 써야 하거나 다 굽고 나서도 바닥에 아람코가 되어버리는데 그걸 방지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식당이다. 두 번째는 부대찌개인데 떡, 소세지, 어묵, 콩나물, 라면사리까지 재료를 꽉꽉 눌러 담아 가슴이 푸근해졌지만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었습니다. 약간 슴슴하면서 가벼운 맛이라 찌개가 아닌 느낌이랄까? 된장국과 된장찌개 같은 아주 미묘한 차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다른 건 몰라도 내용물은 진짜 오지게 들어있어요. 포크레인 빙의에서 소세지 세네 개씩 퍼올려도 같이 먹는 친구도 눈치를 안 줄 양입니다. 삼겹살도 역시 이렇게 세 점씩 올려서 먹으면 바로 짐승 취급. 마지막으로 전체적인 소감을 말씀드리면 맛이 전두엽을 탁 칠 정도로 상당한 건 아니지만 누구나 맛있다고 느낄 정도의 밥을 마님이 돌쇠밥 주듯이 고봉밥을 주는데 그 밥이 부족하다 느낄 정도로 푸짐한 양을 주지만 맛 자체가 특별하지 않기 때문에 멀리서 찾아오기까지는 좀 그런, 그저 이 동네 주민분들이나 경북대 학생이 부러울 뿐이라는 말과 함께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끝.